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청주지방법원에 입찰을 왔습니다. 와이에프 쏘나타 브릴리언트를 입찰할 예정이고요. 최저가는 사백십육만 원입니다. 청주법원이 이렇게 주차장이 상당히 넓고 건물도 새로 지어진 지 얼마 안 돼서 괜찮아요. 깔끔하고 구성이 잘 되어 있습니다. 바람이 지금 많이 불어서 소리가 좀 안 들릴 것 같은데 좀 양해해 주세요. 음, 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십. 예, 예. 손소독제는 이제 거의 필수네요. 아니.
예, 여러분. 생각지도 못한 변수가 발생했습니다. 아까도 제가 영상에 찍어서 보여드렸다시피 사건을 여기는 절반씩을 나눠서 절반은 오전, 나머지 절반은 오후에 진행을 하네요. 저는 전혀 몰랐고, 어, 관계자 말 들어보니까 어제 이게 변경을 해서 대법원 사이트에는 고지를 했다고 합니다. 공지를. 근데 저는 대법원 사이트를 보지 않아갖고 다른 사이트를 이용하니까 저는 몰랐네요. 그러니까 무작위로 절반씩을 나눈 것 같아요. 사건, 오늘 진행하는 사건들을 오늘 다 하긴 하는데 이제 절반씩 나눠서 절반은 오전, 나머지는 오후 이렇게 합니다. 제 사건이 만약에 운 좋아서 오전으로 들어갔으면 이제 오전에도 하고 이제 집으로 가면 됐을 텐데 안타깝게도 제 거는 오후로 들어가게 됐네요. 지금이 이제 열두 시 조금 넘었는데, 어, 오후 사건은 이제 두 시에 한다고 하거든요. 두 시에 이제 접수를 시작하는 거고, 마감은 이제 세 시 반입니다. 세 시 반에. 그러니까 실질적으로는 세 시 반까지는 이제 법원에 와서 제출을 해야 되니까, 어, 경매는 세 시 반까지 기다려야 되죠. 최소한. 그리고 제 사건은 또 뒤쪽에 있는 거라서 사건 순서대로 하면 네 시, 사건 접수는 딱 세 시 반까지는 해야 되고, 이제 다 마치려면, 개찰까지 마치려면 네 시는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뭐 아무튼 그렇게 됐습니다. 어, 여기는 되게 청주지방법원인데 청주지방법원은 좀 더 경각심을 갖고 법원 경매 진행도 엄청 철저하게 하는 것 같아요. 정말 확실하고 철저하게.
엊그저께 제가 코로나 시국 사태 터지고 수원법원은 두 번 다 갔다 왔는데 수원법원은 그러지 않았잖아요. 여러분들도 보셨다시피 뭐 오전 오후 나누는 것도 없고 그냥 평소랑 똑같이 진행을 했어요. 다를 바 없이 뭐 이제 출입할 때 출입구만 하나로 만들고 거기서 이제 열 검사하고 뭐 손소독하는 건 생겼는데 그거 말고는 따로 이제 더 달라진 건 없고 평소랑 똑같이 했었거든요. 근데 청주지방법원은 어 제가 영상에 보였더라다시피 검사하고 이제 사회적 거리 두기를 진짜 확실하게 하네요. 의자들을 다 한 칸씩 떼어놓게 해놓고 그 거리 두기를 하려고 경매 사건도 절반씩 나눠서 이제 사람들 최대한 안 모이게끔 이렇게 진행을 하는 것 같습니다. 어, 이런 경우는 진짜 처음이네요. 제가 경매를 한 이제 오 년 동안 돌아, 돌아다녔는데 코로나 사태도 뭐 처음 있는 일이긴 하지만 이렇게까지 갑자기 변경해서 오후로 나누는 거 처음입니다. 이제 뭐 그래서 오후에 다시 와야겠네요. 뭘 어쨌든 오후에 와서 입찰을 하고 한번 낙찰이 되는 걸 보여드리고 싶네요. <laughs> 예, 그러면 이따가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